안녕하세요, 수생님입니다. 오늘 고객님께서는 슬릭컷을 원하시고 머리가 전체적으로 많이 부하시고 모질도 많이 두꺼운 편이셔서 커트 질감은 가볍게 처리하고 다운펌으로 슬림하게 잡아보겠습니다. 드라이 하실 때 처음에 다 쏟아서 말려주시고 다음 양쪽 이마 끝 부분의 기점으로 왼쪽은 오른쪽 방향으로 넘기면서 드라이 해주시고 오른쪽은 왼쪽으로 넘기면서 드라이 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해도 볼륨이 잘 안 사신다고 생각이 드신다면 그루프를 이용해서 볼륨 살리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앞머리 삼각형으로 잡아주신 다음에 그루프를 말아줍니다. 이때 모발 끝부터 시작해가지고 그대로 쭉 한번 빼주신 다음에 돌돌돌 말아주시고, 이때 가장 중요한 거는 그루프가 뿌리 안쪽까지 완전히 밀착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그리고 드라이기로 위쪽에다가 열 한번 주시고 아래쪽에다가 열 한번 주시고 그대로 3초 정도 기다려 주신 다음에 앞쪽으로 그루프를 빼주시면은 볼륨이 더 완벽하게 잘 삽니다. 앞쪽을 살리고 나서 양쪽 사이드도 같이 한번 또 볼륨을 잡아주겠습니다. 이때도 마찬가지로 그루프를 뿌리 끝까지 잡아주신 다음에 열주고 식혀주시고 열주고 식혀주시고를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.
오늘은 리오젤이라는 제품을 발라드릴 건데, 이 제품은 요즘 가장 많이 사용하는 토닉 제품입니다. 바르실 때는 먼저 전체적으로 한 번씩 털어주시면서 발라주시고, 앞머리 쪽을 좀 더 wet한 느낌을 원하신다면은 마지막에 손에 남은 걸로 앞머리 쪽에다가 조금 더 발라주시면 원하시는 느낌에 더 가깝게 표현하실 수 있습니다. 그러고 나서 머리가 너무 안 만져진다고 생각이 드신다면은 굵은 빗살을 이용해서 앞머리를 한번 결정리를 해주신 다음에 한 번 더 스타일을 체크해 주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 스프레이를 뿌리실 때는 한 곳에 집중해서 뿌리지 마시고 전체적으로 뿌려주신다라고 생각하시고서 머리 위 허공에다가 뿌려주시면 됩니다. 마지막으로 앞머리 쪽 질감을 좀 더 살려주고 싶을 때 사용해주시면 되고, 방법은 엄청 간단합니다. 스프레이를 엄지와 검지에 뿌려주시고, 이때 앞머리 쪽 포인트를 주고 싶은 부분에 꼬집듯이 만져주시면 더 가볍게 질감을 표현하실 수 있습니다.
오늘은 이렇게 해서 슬릭컷 스타일을 알아봤고 스타일 설명까지도 해드렸습니다. 궁금한 부분이나 문의사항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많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